주말을 이용해 대전 성심당을 방문했는데 비가 오는 날씨여서 사람들이 별로 없을 거라 생각하고 기분 좋게 대전 은행동에 위치한 성심당 본점에 도착했습니다. 우산을 들고 길게 줄지어 서 있는 사람들이 설마 성심당 줄이겠어? 라고 생각했는데 비가 오는 날씨에도 역시나 성심당이었습니다. 줄 서서 옆에 사람들 이야기하는 거 들어보니 친구들과 가족들이 성심당 들렸다가 당일치기로 근처에 대전 맛집 어디 갈지 얘기하는 게 들렸습니다. 아예 일박 이일 코스를 잡고 성심당과 대전 여행을 하려는 여성과 연인도 보였습니다. 케이티엑스를 타고 성심당 대전역점도 지나쳤는데 대전역점도 사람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에 참여하지 않는 일행분들은 잠시 계단 쪽으로.
사억 원에서 삼억 원으로 임대료 내려가긴 했지만 너무 비싼 임대료 논란으로 성심당이 대전역점을 나갈 기세를 보이는 듯합니다. 코레일유통은 성심당을 붙잡고 싶은 마음으로 갈등관리연구기관을 통해 해법 모색에 나섰습니다. 성심당 입장에서 월세 임대료는 일억 원 넘게 낼 수 없다는 의견과 엇갈리면서 사람들은 아예 대전역 앞에 건물을 사서 운영하는 게 훨씬 낫지 않냐는 의견들이 쏟아지고 대전시청에서도 대전역 앞에 자리를 마련해준다고 하니 코레일유통에서 발등에 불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이런 여론으로 코레일유통은 국내 갈등관리연구기관을 지정해 전문가 의견을 받기로 하고 연구용역 공고를 낼 예정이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